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띠분들은 2022년에는 들어오는 삼재, 시작되는 삼재가 되고 3월 달에는 육해살이 됩니다. 일단 육해살이라고 하는 개념은 저승사자라고 해서 질병이 되고 횡액이 되고 고통이 되고 관재구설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굉장히 불안하고 찝찝하고 힘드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건강관리하시면서 순리대로 진행하고 순응하면서 협조 잘하면 괜찮습니다. 특히 들어오는 삼재에다가 육해살이니까 이번 달에는 감정 조절하시고 순응하는 게 실속 챙기는 겁니다. 원래 용띠분들이 능력 있고 배짱도 좋고 주관도 아주 뚜렷하고 그러다 보면 순응하는 것보다는 부딪히는 개념이 강해지니까 특히 이번 달만큼은 살짝 양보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00년 23세 되시는 경진생분들은 상관하고 편인운이 되면서 태지에 놓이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손궁에 들어가서 사록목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지금 나이를 감안해 봤을 때는 어떤 교류를 통해서 좋은 정보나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여기저기 어딘가 이동을 많이 하는 모습도 됩니다. 물론 여행도 포함되고 자격증 시험이 있다면 시험운도 좋고 자격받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하는 것도 좋고 취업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동안 준비 잘 하셨다면 능력을 보여주고 펼치기도 좋고, 하지만 조심해야 될 건 주역 8괘에서 이렇게 바람 많이 부는 곳에 들어갔으니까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거는 소문이 잘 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언행하고 좋은 일, 순리에 맞는 일, 이런 생활을 하면 오히려 칭송이 자자해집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취업은 좋습니다. 직장은 좋습니다. 애정은 좋습니다. 금전운은 괜찮은 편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입을 무겁게 해야 됩니다. 1988년 35세 되시는 무진생분들은 정재하고 정관운이 되면서 목욕지에 놓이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태궁에 들어가서 700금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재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현금 융통이 잘 되거나 크고 작은 모임이 많을 수도 있고 지금 나이면 이성적인 만남이 많은 것도 되니까 애정운이 좋은 겁니다.
어떤 단체나 모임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만남이 될 수도 있고 대신에 현금 융통이 잘 된다는 건 들어오고 나가고 여기저기 돈 쓸 때가 많다는 겁니다. 지출 관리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더 중요한 건 이렇게 대충방이 되면서 알게 모르게 사람 풍파도 많습니다. 물론 새로 시작하는 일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것도 되고 이런 모든 게 변동수입니다. 결국 변동하는 것 때문에 근심 걱정이 생기는 겁니다. 물론 다른 측면으로 보면 막혔던 일, 해결 안 되던 일이 갑자기 변동되면서 결판 나는 것도 되니까, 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흐름은 사람 관계를 부드럽고 온화하게 정성을 다해야 됩니다. 종합 정리해보면 금전운은 지출 관리만 잘하면 괜찮습니다. 애정운 좋습니다. 하지만 상황 파악 잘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풍요 속에 빈곤이 될 수 있습니다. 문서운은 괜찮은 편이지만 투자성 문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운도 좋습니다. 바쁘고 활동적인 가운데 성과도 나니까 좋습니다. 하지만 동료 관계에 있어서는 감정 대립 안되게 조절이 필요합니다. 전체적인 대인관계는 부드럽고 온화한 게 좋습니다. 1976년 47세 되시는 병진생분들은 정관하고 정인운이 되면서 목욕지에 놓이고 주역 8구에서 움직임이 감궁에 들어가서 일백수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일단 직장운, 명예운, 문서운 들어왔으니까 이번 달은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활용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으니까 꼼꼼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특히 재테크를 한다면 그런 거하고 연관된 문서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감궁에 들어가서 암검살을 맞게 되면 하자 있는 문서, 나중에 후회할 수 있는 문서가 됩니다. 너무 스케일 크게 하거나 너무 배짱 좋으면 안 됩니다. 전반적인 흐름에서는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은 좋습니다. 책임자 역할 하시면서 성과도 낼 수 있는데 가정에서는 자녀 문제가 될 거고 직장에서는 아랫사람들하고 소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애정은 좋습니다. 하지만 비밀 애정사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금전운은 약간 답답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는 대화를 통해서 소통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회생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1964년 59세 되시는 갑진생분들은 정인하고 겁재운이 되면서 제왕지에 놓이고 주역 8구에서 움직임이 손궁에 들어가서 사록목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갑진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경쟁력 있고 경쟁심 강해지고 추진력도 좋고 대인관계, 고객 관리도 잘 되는 편이고 폭이 넓어지거나 활발한 모습이고 홍보하고 뭔가를 알리고 소문 내는 일에 있어서는 더욱 좋습니다. 그렇다면 나하고 관련된 것도 소문이 잘 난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입을 무겁게 해야 됩니다. 이 말 저 말, 속에 있는 말, 속에 있는 감정, 지켜줘야 될 비밀 다 끄집어내면 바로 구설에 올라갑니다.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결국엔 대인관계인데 용띠분들은 들어오는 삼재에 육해살입니다. 이럴 때는 돌격 앞으로 이런 거보다는 순응하면서 맞춰줘야 실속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얘기를 다른 측면으로 생각해보면 내 맘하고 같지 않아서 부딪힘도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속 터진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감정 조절을 하면서 순응해주고 밀고 당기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뺏고 뺏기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오히려 득보다 실이 커집니다. 지혜롭게 밀고 당기면서 조절해야 모든 부분에서 실속 챙길 수 있습니다. 물론 내 속은 터지겠지만 이번 달은 이게 숙제입니다. 지혜롭게 밀고 당기자. 그럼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는 신중하셔야 됩니다. 애정운은 괜찮습니다. 직장운은 괜찮습니다. 구설 타지 않게 안정감 있게 생활하시면 됩니다. 대인관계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냥 노력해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막연하니까 여러 가지 현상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감정 조절입니다. 이번에는 1952년 71세 되시는 임진생분들은 겁재하고 상관운이 되면서 사지에 놓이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태궁에 들어가서 700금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71세 임진생 어르신들은 소일거리나 사회적인 모임이나 그 외에 솔솔하게 재밌는 3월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고 갑작스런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금전적인 부분도 나쁘지는 않은데 수성하는 개념에서 괜찮다는 겁니다. 획기적인 변화, 변동은 결과적으로 대충방에 놓여졌고 근본적인 변동이나 어떤 큰 변화, 변동은 많이 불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용띠분들 3월달 운세였습니다. 재미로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응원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